입안이 텁텁하고 자꾸 입이 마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주변에 남성분들, 담배 태우시는 분들, 그리고 음주 많이 하시는 분들, 술 먹고 일어나면 아침에 막 목이 갈라지는 것 같죠? 그리고 특히 어르신들은 또 약도 많이 드세요. 당뇨약, 혈압약, 여러 가지 약들 드시면은 그 약 성분에 입에 있는 침샘에 침을 말리는 그런 악영향을 주는 성분들이 좀 있습니다. 또 노화 현상에 따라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침샘의 개수가 자꾸만 줄어요. 그런데 그런 분들 보면은 자꾸 습관적으로 물을 드세요. 입이 자꾸 텁텁하고 막 마르고 불편하니까 물을 드시거나 음료를 드시면은 잠깐 동안 청량감을 주고 좀 개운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죠. 하지만 그렇게 되면 입안에 요만큼 남아있는 침마저 물 때문에 씻겨 내려갑니다. 그리고 입안에서 자꾸 침샘이 일을 안 해도 일을 안 하는데 자꾸 뭐가 수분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침샘은 더더욱 일을 안 하게 됩니다. 뭔가 자극을 줘야 돼요. 자극을 주는 제일 좋은 방법은 야채 같은 걸 많이 드시고요. 그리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충분한 휴식과 식이섬유 섭취가 침샘 분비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. 또한 물을 너무 자주 드시는 거 좋지 않아요. 한 번 드실 때 충분히 많은 양을 좀 드시는 게 좋고요. 가정의학과나 내과 선생님들이 추천하시는 것처럼 하루에 2리터 이상을 드시는 게 좋긴 한데 2리터 너무 배불러요. 하루에 최소 한 6잔 이상 드시는 걸 생각을 하시고, 그거를 반 잔씩 12번 드시는 것보다는 한 번에 한 2잔 분량씩 한 3번 정도 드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렇게 물을 충분히 섭취해 주는 것만으로도 침샘 분비를 자극을 줘서 침 분비가 더 활성화될 수 있겠습니다.